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
네, 안녕하십니까. 한은정티비입니다. 예, 오늘 함께하는 저희 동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물박사 전홍표 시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홍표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막둥이 시의원 이원주입니다.
네, 막둥이 이원주 의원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정말 제가 사랑하는 창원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일주일째 저희가 너무 정신없는 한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뜬금없다, 제정신이냐 하는 우리 대통령의 비상, 비상계엄 선포령 이후에 저희가 불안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많은 탄핵 이야기들이 하는 방송들이 많습니다만 창원시 의원으로서 지방의원의 관점에서 보고 또 지방의원의 역할을 가지고 있는 저희들의 어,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만들어 보고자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함께 하시면서 탄핵 얘기 계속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전홍표 의원님, 아유, 벌써 저희 일주일째 지금 일주일 안에 서울을 몇 번 다녀왔죠?
네. 하루 굴러 하루 갔다 와서 <laughs> 세 번 정도 다녀왔습니다.
예.
예.
어, 계엄령 선포하는 열 시 반에 뭐 하고 계셨어요? 그 시간에.
아, 저, 저는 그냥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있었습니다. 요즘 뭉쳐 산다 재방송 보고 있었는데요. 한 사람이 놀래서 침대 안방에 뛰어나는 계엄령이 선포되었다고. 그럼 좀 대수롭지 않게 뭐냐고 너 그런 거짓말 하면 안 된다고 <laughs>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 보던 거 계속 봤죠.
음,
그렇죠.
어, 예.
에이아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어, 예, 예.
음,
그걸 계속 봤죠.
많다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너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와서 봐라. 라고 보니까 정말 텔레비에 보기 싫은 윤석열 대통령이 나와서 얼굴 좀 벌게 해가지고 뭔가 그렇게 하대요. 와, 이거 미쳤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그게 제가 탄핵, 아니, 탄핵이란다. 계엄이 선포된 걸 그
선포된 그 당시에
음,
당시에 봤던 겁니다.
첫 반응.
놀랍고, 그 다음에 어리둥절했고, 꿈인가 생신가 생각했고, 미친놈이 한 명 드디어 미친 짓을 했구나.
<laughs>
성렬이가 성렬이 짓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렬이 갑자기 썩을 렬이 돼버렸죠.
예, 예, 예.
음.
그죠? 네, 우리 이원주 의원님은 새색시입니다. 신혼부부님은 그 시간에 뭐 하셨어요?
네, 저는 집에서 이제 뉴스를 보면서 서울에 있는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뉴스가 왔을 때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아, 가짜 뉴스겠거니 하고 이제 통화를 하다가 이제 서울에 있는 친구가 얘기하더라고요. 뉴스를 봐라. 지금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래서 이상한 가짜 뉴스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 그게 이제 진짜 뉴스라는 걸 알게 되고, 이제 친구는 서울에 있으니까 너무 놀라서 지금 외식을 하고 있는데 당장 집으로 들어가야겠다. 이래서 빨리 들어가라. 저도 이제 가족들한테 전화를 하고 친구들한테도 전화를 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전시 상황과 같은 비상사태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다 전달을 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저희는 음, 또 우리 이원주 의원 같은 경우는 아주 어렸을 적 이제 팔십 년도 오일팔을 오일팔 팔십 년대 태어나지도 않았네, 그죠? <laughs> 예.
어, 팔십팔 년생이어서.
<laughs> 그래서 저는 어쨌든 그 당시는 몰랐지만 이후에 팔십 년도 오월 십팔일에 계엄령 선포되는 그 이후의 사진들을 접하면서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한 그 공포를 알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웠고 두려웠죠.
<laughs> 네. 음.
저 역시 그 시간대에 친구들하고 술자리, 어, 술도 마시고 오늘의 얘기도 하고 내일 뭐 할 건지 얘기도 하던 차에 갑자기 여섯 대의 휴대폰에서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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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에 다들 이게 뭐냐 하고 보니 난리가 난 것이었습니다.
음. 음.
어, 저희 서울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지방의원, 기초의원들이 여의도에 지금 왜 많이 올라가는 거죠? 전홍표 의원님, 우리 서울에 왜 가죠?
어, 일단은 국가가 지금 비정상 상태입니다. 민주당을 지키고 국민을 지킬 수 있는 세력들이 필요했었습니다. 우리 계엄이 발표됐을 때 그 당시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 특수부대들이 국회를 점령을 하고 국회의원을 잡으러 들어가고, 지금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뭐 암살조, 포획조 뭐 이래고 막 하더라고요.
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드리면 우리의 국가 헌법기관을 지킬 수 있는 계엄령을 막을 수 있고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국회의 기능이 마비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윤석열 이, 이 계엄령이 통과 못하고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가 국회가 살아있었다는 겁니다. 어렵사리 일구원 우리 이백 명 가까이인 국회의원들이 계셨기 때문에 계엄이 선포가 안 됐습니다. 이백 명의 국회의원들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 시민들이 달려와서 국회를 지켜주지 않았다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 계엄군의 총칼 앞에서 이런 방송 못 하겠지요. 지금 한은정티비는 불법 언론이 이런 방송 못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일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지방의원들 뿐입니다. 시민들의 권리를 대변하고 국가의 안위를 지키는 일도 우리의 시의원들의 기본적인 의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키는 게 경찰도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군대도 그렇지요. 그래서 국가를 지키고 국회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달려가게 된 것입니다.
음, 그렇죠. 저희 전홍표 의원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재선 의원이시고, 이제 이 년차, 어, 의정활동을 이 년차 하고 있는 우리 또 아주 어린 삼십 대 시, 초선 시의원은 저희가 여의도 국회로 달려가는 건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간다고 생각하고 가시나요? 그 저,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네. 네, 저도 전홍표 의원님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창원 시민의 대표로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국민을 지키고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일단 국회의원들이 이제 계엄을 해제해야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당장 가서 국회의원들이 그 투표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서울을 이제 달려가서 국회의원들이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생각해서 이렇게 서울을 간 거죠.
네.
네.
그렇죠. 저희가 국회로 가는 중에 전화를 받는데 어, 뭐 하냐 해서 안보 전화를 받았는데 어, 국회를 가고 있다. 당신들이 국회 가서 뭐 해? 라고 물었을 때 저 역시도 그런 대답을 했었거든요. 어, 일반 시민분들도 국회 담벼락을 둘러싸주고 있는데 어, 우리 저희 지방 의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래도 국회의원실을 입장까지는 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나마 제가 아, 세금을 받는 사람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구나 하고 뿌듯하게 느꼈던 점은 그 점입니다. 저희는 당당히 국회, 국회의원실까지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혹시 모를 또 다른 어, 내란이 생겼을 때 저희가 그나마 국회 안에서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는 어, 배지를 단 어, 그런 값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생각했던 게 서울 가면서 네가 가서 뭐 할 거냐 거기서 그 대답이 전홍표 의원이나 이원주 의원이나 똑같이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는 창원시청 앞 집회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모습 어떻던가요? 전홍표 의원님.
놀랐습니다. 일단은 시민들의 호응이 좋았고요. 그리고 특히 청소년 이십 대 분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음.
근데 이게 슬픈 이면이거든요. 이게 보수 쪽이나 뭐나 이런, 이렇게 보면 걔들이 왜 나온지를 파악을 못해요. 왜 나왔을 것 같아요? 그 이십 대 그리고 갓 수능을 마친 애들이 광장으로 뛰어났어요. 그리고 윤석열은 탄핵되어야 된다고 걔들이 외치고 있어요.
음.
자기들이 가장 소중히 여겼던 아이돌 그룹의 응원봉을 들고 외치고 있어요. 그 상당히 소중한 거거든요. 우리 딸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거 만지지도 못하게 하는 거 들고 나왔어요.
음.
걔들이 왜 나왔을까? 걔들은 지금 공포를 느끼고 있어요.
공포.
공포. 표현하지 못했지만은 지금 나라가 이대로 된다고 하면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이 대한민국이 아니가 불안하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학교에서 배웠던, 사회에서 배웠던 이 시스템하고 맞지가 않다.
음.
대통령이란 작자는 국민을 지키고 국가의 영토를 지키려고 하는데 국민을 지키는 일은 전혀 하지 않고 독도 문제를 비롯해서 우리의 영토를 지키려는 노력도 하지 않는다. 이걸, 이런 두려움을 아이들이 느꼈기 때문에 미안한 일이거든요. 그런 애들이 나온다. 그래서 그런 느낌을 요즘 받고 있습니다. 왜 쟤들이 나와, 나와야만 했었느냐에 대한 내용.
그래서 안타깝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미안한 그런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끝내야 돼요.
음.
음.
그렇습니다. 어제는 일요일이었습니다. 일요일 창원시청 집회에는 오늘보다 더 많은 어, 고등학생도 있었고 이십 대 이제 대학생 된 이십 대 초년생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다 하나같이 예쁜 봉, 이렇게 요술봉, 삐리리 하는 요술봉 같은 게 있어서 물어봤더니 그게 내가 사랑하는 아이돌의 응원봉이었어요. 그 제가 구입하려고 아무리 뒤져봐도 찾을 수가 없던데, 아, 우리 아이들이 공포를 느끼고 있고, 또 제가 곁에서 같이 얘기 나눠본 그 오늘 집회에 참여한 이십 대는 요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나라 음식 뭐 닭볶음탕, 김치, 김밥이 해외에서도 너무 잘 팔리고 뭐 케이팝은 말할 것도 없고 해서 우리나라가 너무 대단했는데 갑자기 군인들이 국회를 들이닥치는 걸 보고 그리고 외신들의 뉴스를 들으면서 아, 이것은 후진국에서나 할 수 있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구나를 보면서 아, 그럼 우리나라는 내가 생각했던 대단한 나라가 아니었나 하는 이런 실망감과 약간 자존심 상한다는 그런 대답을 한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또 우리 유원조 의원님, 우리 좀 전에 같이 이렇게 좀 흔들고 왔거든요. 우리 유원조 의원님 오늘 집회에서 어떤 생각하셨나요?
네, 창원시의 경우에 사실은 보수세가 매우 강한 지역인데 참여율이 너무 높아서 사실 깜짝 놀라고, 어, 다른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청년들이 많이 참여했다는 것, 또 응원봉을 흔들었다는 것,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또 창원시의 미래가 밝다. 그런데 지금 바로 현재가 어둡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청년들이 이렇게 나와서 했다는 게 어, 미래가 있다, 창원시의 미래가 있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네. 또, 또 많은 시민, 어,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분들은 각자 이곳에서 해야 되는 하루하루의 일상들이 있어서 서울 집회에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의정활동을 하는 사람으로 지난 금요일부터 국회에 남고 의회, 여의도 집회에 참여했던 사람들인데, 또 여의도 집회는 또 창원 집회와는 또 다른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우리 이원조 의원님 여의도 집회 우리 함께 했었는데 어, 뭐 또 새로운 거 가보지 못하신 분들에게 전달을 하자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네. 네. 그 저희가 국회에 도착했을 때 이미 사람이 포화가 되어 있어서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을 정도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 대한민국에 끼어있는 시민들이 이렇게 많으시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저희가 이제 일찍 갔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잡지 못해서 사실 콩나물처럼 이렇게 서 있었습니다.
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껴 있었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이어서 사실은 뭐 추산 몇 명이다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실제로 봐온 느낌으로는 뭐 백만도 되지 않을까?
느낌은
왜냐하면 끝, 네, 끝이 없이 사람들이 있고 끝이 없이 사람들이 콩나물처럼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다니는데 그 어느 곳도 갈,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다녔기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사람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
칠삼백. 맞아요. <laughs>
이렇게 의원님들끼리도 이렇게 얘기를 했고 시민, 차, 이제 마산 시민들이랑도 창원 시민들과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가 밝다. 우리 청년들이 많이 있어서 또 이제 그 응원봉 흔드는 친구들 많이 있어서 미래가 밝다. 아, 지금만 잘 이겨낸다면 우리가 더 밝은 미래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습니다. 너무 뜨거웠어요.
네. 전홍표 의원님, 서울 여의도 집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일단은 그날 윤석열의 탄핵은 통과시키지 못했지만 윤석열의 생명은 길지 않을 것이라는 걸 직시했고요. 사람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전 세계에 케이팝 열풍을 일으키는 가장 문화적인 측면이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힘들어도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노동요가 있어요. 농사를 짓거나 뭐나 죽음 앞에서도 노래를 불러요.
음.
두려움이 있을 때도 노래를 부르고 흥을 돋구는 게 민족이에요. 이분들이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일에 흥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돌 봉을 들고 왔던 사람들도 그렇고 자기의 청춘을 대변했던 깃발을 들고 왔던 분들도 그렇고 즐기기 시작했어요. 무엇을 즐기느냐? 윤석열 끌어내리는 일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즐기다.
예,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윤석열은 곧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다. 그리고 윤석열이나 국민의힘이나 뭐나 이 지지하는 세력들의 세력은 점점 쪼그라들고 있어요. 이십칠 퍼센트에 시작해서 지금 오늘에서는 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지지율은 내려가 있어요. 이 사람들에서 가장 두려운 공포는 자기는 더 이상 선출을 받지 못하는 상태에 놓인다는 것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도 이런 마음의 발로가 있어서 그 당시에 보수 세력들은 박근혜의 탄핵을 찬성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가 넘어서면 그 선출직의 욕심이 가득 찬 국회의원들과 그 사람들은 또 다른 대통령을 물색하고 다시 정권을 도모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버려야 될 것 같은 상황에 놓일 것 같아요. 그래서 윤석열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런 것을 지난번 집회에 가서 느끼고 왔습니다.
음, 그렇죠. 저희 지금 현재 세 개, 어, 삼 대 마요가 있답니다. 참치 마요, 스팸 마요. 윤석열 대통령 하지 마요. <laughs> 어, 십이월 칠일, 요 앞 토요일이었죠. 그때가 이제 저희 범국민 윤석열 탄핵 집회가 있었던 날인데, 저희는 조금 앞서 어, 육 일, 이게 금요일 저녁에 제가 도착한 시간이 여덟 시 가량이었어요. 저녁 여덟 시. 국회에 도착했을 때 이미 국회 담벼락에 그냥 일반 시민분들이 어, 방석 하나 깔고 그렇게 둘러싸고 있었거든요.
음,
그것도 너무 감동이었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네이버에 뭐가 떴습니까? 많은 분들이 우리 여의도 집회 근처에 카페 그리고 치킨집 선결제로 넘쳐났지요. 많은 분들이 나는 참석 못하지만 요러 요렇게 어린 친구들이 오면 커피는 따뜻하게 공짜로 좀 부탁합니다 해서 선결제를 하고 싶은 분이 너무 넘쳐서 선결제를 못 받았다는 가게 주인분들도 계셨습니다. 또 어느 분은 정말 속상합니다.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손님은 받지 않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이 손님 한 분이 얼마나 귀한데 얼마나 답답하면.
음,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밤을 새면서 허성무 의원님이 해주신 긴박했던 그 상황의 얘기를 들으니 그 공포를 아는 분의 그 느낌은 저희와 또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 허성무 의원님은 그 계엄령 선포될 때 일찌감치 주무셨답니다. 근데 자꾸 귓가에 뭐가 들려가지고 어설프게 잠을 깼는데 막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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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있고, 그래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해서 전화기를 들여다보니 부재중 전화가, 보좌진들의 부재중 전화가 쫙 올라와 있더래요.
음,
그래서 순간 켜서 보니, 카톡을 보니 계엄령 선포가 어쩌고 저쩌고 막 떠 있어서 그때 벨 소리가 막 들렸대요. 띵동띵동 하는 순간 본인은 계엄군에 이렇게 집을 찾아오는 들이닥치는 상황인 줄 알고 진짜 심장이 이 바깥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해서 제일 위에 있는 보좌진에게 전화를 했답니다.
음, 음.
어, 재민아 너 어디냐? 하니 그 보좌진이, 보좌관이 의원님 초인종 누르는 게 접니다. 이렇게 말해서 문을 열고 옷을 갈아입고 국회로 출발하셨다고 해요. 그 허성무 의원님이 정말 한 번, 두 번, 세 번 끌려가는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진짜 너무너무 끔찍했다고 했거든요. 그날 또 우리가 국회로 모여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국회로 모여주십시오 외쳤던 이재명 대표의 표정을 보면서 저희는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르는데 경험을 아는 저희 선배님들은 그 계엄군, 계엄 선포령이 얼마나 우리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는지 공포를 주는지는 그분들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또다시 내일도 또 집회장으로 갑니다. 어, 우리 전홍 의원님 그 사이 좀 감동적이거나 어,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어, 그 뭐 감동받은 이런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어.
근데 그건 없는데 탄핵돼야 돼요. 자, 윤석열 대통령 들어오고 나면 여러분 주식 잔고는 지금 어떻습니까?
아, 엉망이죠.
다, 다, 다 녹아내렸죠?
네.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누군가 가족 중에 누군가 아프면 어떤 걱정해요? 응급실에 어떻게, 어떻게 있을까?
병원, 병원, 예.
병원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라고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내 아들이 군대에 가야 되는데 군대 가는데 아, 즐겁게 보내거나 안심하게 보낼 수 있는 느낌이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끌어내야 돼요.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에요. 도움이 되는 인딱 하면 김건희 가족 양평고속도로를 휘어놓고 자기의 부를 축적하고 자기 친한 사람 장관시키고 뭐 하는 이런 사람들 말고
음,
자기들만 좋으네요.
자, 자기들만 좋은 사람 없어요. 단 하나도 국민에게 득되는 일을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꼭 끌어내려야 돼요. 제가 좀 양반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제가 요구했던 것은 그냥 하야해라. 하야를 선포하면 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는 해주겠다.
음.
그리고 너 연금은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얼마나 좋아요. 음, 좋아하는 술 마시고 아내한테 백 사주도 되고. 근데 어, 자기가 하야의 길을 포기했어요.
<laughs> 파우치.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계엄이라는 게 국가의 영속성이 위험받을 때 해야 돼요. 외부에서 세력의 전쟁이 일어났거나 아니면 큰 화산 폭발이나 뭐나 이런 게 있을 때 국가의 영속성을 지키기 위해서 발현해야 될 비상적인 사태에서 발현했는데 자기를 지키고 싶은 것은 김건희와 자기 자신뿐이었어요.
정말.
그 둘만 지키기 위해서 계엄을 일으켰거든요. 그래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국민과 국회의원에게 총뿌리를 겨눴다. 이런 사람을 끌어내려야 돼요. 하야 취소입니다. 끌어내리십시오.
하하. 그렇죠. 비상사태에 내려지는 계엄령. 일반 저희 국민들은 평온한 일상을 지내고 있었고 정말 비상사태는 그 부부만이 비상이죠. 지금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으로 두 사람만 비상사태였는데 그것을 국민들에게 계엄령으로 표현했습니다. 그죠? 자, 저희는 이제 지방 의원들입니다. 세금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역 국회의원님이나 지방 의원들의 우리 반응들은 지금 어떠하죠? 저희 또 내일 올라가는 결의안도 있는데.
어, 일단은 저희들이 보수세가 가장 강한 곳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강하다는 해도 과언이 아닌 곳인데요. 지금 저희 지방의원들은 한 달 넘게 김건희 특별법부터 시작해서 윤석열 탄핵의 피케팅 아침 선전전을 하고 있습니다. 갈 때마다 칠 대 삼 정도거든요. 일곱 명은 좋다고 표현하시고 세 명은 아주 표현을 해요. 막 너가 뭐 하는 짓이냐, 어, 뭐 제명이나 잡아 넣어라, 막 이렇게 표현하는 곳이요.
음. 음.
그래서 힘든, 힘든 상황이다. 지역에서 아직까지도 이 보수라는 작자가 나라를 팔아먹고 나라를 망치는 데까지 동조하고 있는데 진정한 보수가 아닌 그냥 꼴통들만 있는 것 같은 느낌 들어요. 그래서 좀 힘든 상황이다. 이 와중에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은 최형두 국회의원인데 좀 이해가 안 돼요. 이 사람도 대학 시절에 가열차게 투쟁을 했고 조국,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도 어느 순간 저 빨간색 옷을 입었더니 윤석열 탄핵에 투표, 어, 투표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 부끄러운 모습을 하고 있죠.
그렇게 들었습니다.
여튼 저서 남이 욕하든 뭐하든 저는 윤석열을 끌어내는데 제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이게 내가 사는 길이고 내 아들이 사는 길입니다. 솔직히 제 아들은 일월 달에 입병 신청을 해놨어요. 요즘 인터넷에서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아, 좀 연기를 해라.
음.
내가 너를 군대를 보내는 게 좀 불안하다. 오죽하면 제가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씩씩하게 군대 다녀와요. 그래서 하니까 저는 혼신을 다해서 국회의원을 끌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최형두 국회의원 또한 이 범죄 집단과 손을 잡고 내란 세력과 셈을 잡으면 내란에 동조한 동조범이 됩니다. 한때 젊었을 때 그 열정을 다시 떠올려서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서 윤석열 탄핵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언주 의원님, 내일 우리 창원시에도 그 비상계엄 선포를 한 윤석열을 규탄하는 결의안이 올라가죠.
네, 저희 의원들이 할 수 있는 결의안을 하고 지금까지 계속 기자회견도 했었기 때문에 겨-, 저희 기자회견 첫 기자회견 제목이 이 정부가 미쳤나 봅니다 <laughs> 였었거든요.
네. <laughs> 네.
저희, 저희도 역할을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결의안 내용 참여하셨는데 결의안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담겨 있습니까?
결의안 내용은 전홍표 의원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아, 제가 초안을 잡았기 때문에
그럼 그건 빼자, 그럼.
네.
예, 국민의힘도 참여해라. 그리고 우리 창원시의회 그 계엄 선포령 보셨어요? 첫 문장이
지, 지방 의원들의
지방의원의 정치활동을
어, 아,
활동을, 어,
금지한다.
금지한다.
그렇지.
아, 그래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첫 번째 항이 지방의원의 정치활동을 얘가 겁을 먹은
<laughs> 맞아. 예.
나 아니야. 어, 내가 지방 의원인데.
거야. 야, 뭐, 우리 못 참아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예, 그래서
참지 마요.
참지 마요.
어, 안 참겠다.
<laughs>
네가 먼저 선전포고를 했으니 네 내려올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겠다. 그렇습니다.
예, 창원시 의원들은 총 마흔다섯 명입니다. 그러면 마흔다섯 중에 저희도 이십칠 대 십팔, 내일 결의안이, 규탄 결의안이 올라가는데 또 저희도 역시 국회와 마찬가지로 표결을 해야 하죠. 근데 만약 이십칠 대 십팔로 나온다면 그 결의안은 그냥 폐기 처분됩니다. 내일 똑같이 국회에서와 마찬가지로 저희 지방의원들도 창원시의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이 윤석열의 비상계엄령에 대해서 규탄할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내일 저희 또 본회의를 시작해보면 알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칠공칠 특수임무단장님의 마음 아픈 책임 발언이 있었습니다. 어, 어느 엄마, 어느 엄마는 할 것 없이 내 새끼, 내 아들이 지금 군대 가 있는 분들은 너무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왜? 내 아들이 누군가의 명령, 대통령의 명령에 의해서 내란범이 된 것입니다. 본인들의 선택의 여지 없이 말입니다. 해서 우리 칠공칠 특수임무단장님께서 오늘 발언 말씀하셨죠. 모든 책임은 내가 지겠다. 우리 병, 우리 병사들은 내가 내린 그냥 명령을 받았을 뿐이다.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요. 눈물을 흘리면서 말씀하셨죠. 그런 것입니다. 왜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은 책임지지 않으십니까? 어, 우리 킹덤에 나오는 좀비와 같은 그런 식물, 아, 식물이 넘어선 괴물 대통령을 만들어 놓고자 하는 우리 국회의 국회의원들, 또 나아가 내일 저희도 보게 될 것이지만 지방의원님들, 어, 세금을 공직자로서 또 세금을 받는 사람으로서 충분한 그 역할은 국민을 위하여 또 지방의 시민분들을 위하여 내 소신은 열심히 성실히 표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지방의원으로서의 어, 윤석열 탄핵을 위한 노력과 그리고 마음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이원주 의원님, 이제 윤석열 탄핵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아야 하는데 어떨 것 같습니까?
네.
<laughs>
아, 사실은 박근혜 탄핵이 육 개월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어, 최대한 빨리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탄핵될 때까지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위해서 앞장서서 제일 앞에 서서 총과 칼을 맞더라도 끝까지 싸워서 어, 윤석열 탄핵에 어, 정말 목숨 걸고 끝까지 하겠습니다.
탄핵. 전홍표 의원님, 우리 결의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탄핵이 민생이라고 생각합니다. 탄핵만이 내 아들을 지킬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탄핵만이 지금 암투병하고 있는 우리 엄마의 생명을 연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이 없어져도 대한민국은 잘 돌아갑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아니었을, <clears throat> 아니었을 때도 의사는 행복했고 군인들도 안전하게 국방의 임무를 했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치? 그래서 저는 꼭 윤석열 퇴진이 탄핵이 민생이라 생각하고 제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요즘 하루에 두 건씩 제가 기자회견문을 씁니다. 성명서도 두 건씩 쓰고요.
그렇죠. 어, 맨날 컴퓨터에서.
예, 예. 그 내려올 때까지 제가 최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이 반란군 세력과 동정, 동정했던 사람과는 아주 아주 비열하게 쳐다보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사람 취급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무리 표를 받아먹는 선출직이지만은 내란군에 가담했던 너네들하고 동조했던 너네들하고 나는 한 곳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너네 내한테 표 안 줘도 돼.
<laughs> 음.
더럽게 쳐다볼 거야. 대한민국을 망친 자식들. 이상입니다.
투쟁! <laughs> 예, 한은정 티비가 몇 주 전에 음, 도시 이야기를 하고 싶어 시작하게 되었는데 잠시 도시 이야기는 탄핵까지 조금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요즘 입에 쫙쫙 붙는 캐롤송이 있어서 저 캐롤송 하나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보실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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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다다다. 윤석열 물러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아니 국짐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기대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윤석열 탄핵!
탄핵 투쟁!